오늘은 유기동물을 입양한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날이다.
좋아. 이리 와. 못 가네, 엄마한테. 아이고, 아이고. 어? 너가 진짜 엄마한테 가기 좋아? 근데 얘는 조금만 늦어서도 아예 엄청난 강아지 공장 역할을 할 아이였지. 얘가.
그러니까 그
지금 생각하면 진짜 큰일 날 뻔하나.
네, 맞.
번식장에서 이제 번식견으로 쓰려고 했던 거를 제가 이제 데리고 온 거죠.
음.
이렇게 그 좋은 가정에 이렇게 있을 줄 얘가 생각이나 했겠어요.
음. 어, 저희는 데리고 오고 나서 가정이 많이 바뀌었어요.
음.
네.
음.
얘를 키울 때 모습을 이제 다시 얘로 이제 느끼는 거, 예, 모습을, 예.
아, 어릴 때, 어릴 때 모습을 다시 보는구나.
다시 느끼니까 너무 이게 겹, 겹친, 겹친다 해야 되나?
어. 아, 추억이, 그지?
예, 그러니까 너무 웃기, 웃긴 것도 있고.
한 가족만 제대로 좀 만나도 그 뭐 엄청난 파괴, 파격력이죠. 저렇게. 또 이제 한 가, 한 가정에 이제 한 명을 보냈는데 또 너무 좋아가지고 또 한 애를 또 데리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거의 보면. 예. 그런 매력이 있는가 봐요. 음, 그러면서 이제 사람도 굉장히 그 돈독해지고, 그러니까 뭐 정말 친척 이상으로, 예, 예. 식구처럼 같이 지내고, 또 어려운 일이 있으면 또 서로 의논하고. 수양아, 여기 봐라. 아,
지금껏 혜원 씨가 구조해 입양을 보낸 녀석들만 백 마리가 훌쩍 넘는다.
아빠는 뭐 일하고 들어오면은 얘만 온통 뭐 꼬리 흔들고 반기니까 너무 좋아하고 예. 그래서 저는 좀 더 일찍 했더라면 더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래도 행복을 주는 것 같아요.
별이 왔어요, 여기. 별이 왔나?
사람도 동물도 새 가족을 만나 행복한 모습을 보면 그동안 힘들고 고단했던 기억이 눈 녹듯 사라진다.
너무 좋은 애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. 어, 선생님, 뭐 너무 이렇게 우리 집안이 바뀌면서 행복해질 줄 몰랐다. 이 애를 통해서. 뭐 그런 얘기 할 때 굉장히 참 내가 하는 일이 정말 잘하는 일이고, 그 한 가정을 그 바꿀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힘이 이 애로 인해 가지고 동물로 인해 가지고 어, 그 희망을 준다는 거는 엄청난 큰 그 일이죠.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어, 멈출 수가 없고 계속 이제 이어지면서 이제 가.